JOY4U 건강 칼럼 사랑플러스병원 국희균 원장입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오늘은 특별히 여름 건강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여름에는 무리한 야외 활동과 지나친 운동은 피하십시오. 여름철에는 선선한 저녁 시간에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 수면 장애를 초래해서 신체 회복에 지장을 줍니다. 종일 몸에 쌓인 피로 물질이 배출이 안 됩니다. 또 여름철에 물놀이나 야외 활동 중에 관절 척추의 인대와 뼈가 많이 손상되는데요. 증상이 있을 때 즉시 내원하여 심한 손상으로 가는 것을 방지해야 합니다. 또 덥다고 아이스커피나 드링크 음료를 자주 마시는데요. 카페인이 많이 들어있어 불면증이 생기거나 골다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가급적 자제하시거나 특히 늦은 시간에 마시는 것을 피하시기 바랍니다.
JOY4U 건강 칼럼 사랑플러스병원 국희균 원장입니다.
여름에는 맛있는 과일이 참 많이 있죠. 중년 여성에게 가장 추천하고 싶은 과일은 자두입니다. 자두 안에 붕소 성분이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켜주고 체내 여성 호르몬 분비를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유기산이 풍부해서 위 건강에 도움을 주고 더위를 먹었을 때 몸의 열을 식혀줄 뿐 아니라 피로 회복에도 참 좋습니다. 두 번째 중년 여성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과일은 바로 석류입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해서 갱년기 증상을 완화시켜주고 항산화 성분인 엘라그산은 암세포 활동을 억제시킵니다. 골다공증에도 매우 좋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자주 드시기 바랍니다.
JOY4U 건강 칼럼 사랑플러스병원 국희균 원장입니다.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나이가 들어서 당연히 아픈 거야 하시면서 통증을 참으시는 분도 있습니다. 과거에는 관절염이 나이와 상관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나이와 꼭 비례하지는 않습니다. 레포츠 인구 증가로 관절염 발생 나이가 많이 낮아졌습니다. 전문 직종이 늘어나면서 한 관절만 주로 사용하거나 기계 사용이 많아지면서 근육이 점점 약해졌습니다. 특별히 관절염은 어릴 적부터 예방이 중요한데요. 자녀의 관절이 아픈 경우 성장통이라고 지나치기 쉬운데 통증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으니 병원에 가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백 세 시대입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관절을 건강하게 지키시기 바랍니다.
JOY4U 건강 칼럼. 사랑플러스병원 국희균 원장입니다.
성인 세 명 중 한 명은 근육량이 부족하다고 하는데요. 그 원인으로 여러 질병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중년의 근육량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무릎, 발목, 어깨에 관절 질환이 오기 쉽고 목과 허리의 디스크와 같은 척추 질환뿐 아니라 고지혈증, 당뇨, 말초신경 장애 등도 발생하기 쉽습니다. 우리 몸의 근육이 중요한 이유는 관절의 보호와 회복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근육이 줄어들면 근육 공간에 지방이 채워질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각종 대사증후군 발생이 높아질 뿐 아니라 작은 외상에도 근육 주위의 관절, 뼈가 손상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평소에 근육을 키우는 운동을 꾸준히 하실 것을 권합니다.
JOY4U 건강 칼럼. 사랑플러스병원 국희균 원장입니다.
평소에 근육 운동을 통해서 미리 근육량을 잘 늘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우리 몸의 중심이 되는 코어 근육은 장기를 보호하고 척추 관절, 방광과 자궁 보호를 하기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근육 운동을 처음 시작하면 약간의 근육통이 생기는데요. 이때 운동을 포기하지 마시고 근육통이 이십 퍼센트 이하가 되도록 운동을 계속해야 합니다. 근육 운동을 하실 때 기억할 것은 운동 시 허기지지 않아야 근육이 빠지는 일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운동 전 탄수화물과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하셔야 합니다. 또한 수면이 부족하면 몸속에 노폐물이 축적되어 체지방 대신 근육량이 줄어들기 쉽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JOY4U 건강 칼럼. 사랑플러스병원 국희균 원장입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 보건복지부의 발표에 의하면 국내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 중 치매 환자는 칠십이만 오천 명이라고 합니다. 초기 증상은 기억장애가 가장 뚜렷합니다. 물건을 잃어버리는 빈도가 증가하거나 중요한 것을 자주 기억하지 못한다면 반드시 치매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 밖에 새로운 정보의 입력이 어렵거나 공간, 지각력에 장애가 발생하거나 자꾸 같은 질문과 답을 되풀이한다면 치매 증상입니다. 치매는 원인에 따라 그 치료법이 달라집니다. 항우울증 치료를 통해 노인성 우울증, 기억장애가 호전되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무엇보다 치료에 가장 필요한 것은 가족의 따뜻한 사랑과 보살핌입니다.
JOY4U 건강 칼럼. 사랑플러스병원 국희균 원장입니다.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젊음을 유지하는 바른 식사법을 소개하자면 첫째, 식사의 질이나 양이 아니라 균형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둘째, 통째로 먹을 수 있는 생선이나 식품을 드시거나 채소와 과일은 껍질째 먹으면 좋습니다. 셋째, 흰쌀보다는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현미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칼로리만 높은 영양가 없는 음식은 피하십시오. 또한 젊음을 유지시키는 습관으로 주 오 회 삼십 분 이상 걷기, 음주와 흡연은 자제하고 장 건강을 유지하면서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십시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 충만함을 매일 덧입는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젊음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